길음역 동양파라곤. 예. 길음역 동양파라곤, 네, 어떤 강점이 있는 아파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예.
아, 여기는 저희가 이제 길음역 이 번 출구에서 이 번 출구랑 삼 번 출구 이렇게 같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이 번 출구에서 신호등만 건너면 바로 여기는 시대문구사하고 청진동 해장국이 있는데,
예. 예. 어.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초역세권의 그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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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다음에 개운산, 그러니까 개운산 공원이 지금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숲세권하고 같이 껴 있습니다.
전망도 굉장히 좋겠네요.
그렇죠.
예. 전망도 굉장히 좋고, 예.
예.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내부순환도로가 이렇게 있는데요.
예, 예.
여기는 북향이고요.
예, 예.
어, 개운산 바라보는 쪽이 남향입니다.
예.
모든 베란다는 다 이제 이쪽으로 남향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남향 쪽으로, 어.
네, 여기 맨 앞에는 이제 그 고가의 높이는 한 아파트 오 층 정도의 높이기 때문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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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상가에는 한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가 되는데 이게 한 육 층으로 들어갑니다.
예. 육 층으로.
네.
예.
근데 이제 이 고가의 높이는 한 아파, 상가에 한 삼 층 정도 높이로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전혀 시끄러운 거 전혀 없습니다.
아, 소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라, 예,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여기 또 전체적인 지도를 보면은 뭐 초등학교도 가까운 데에 있어요.
그렇죠.
예.
초등학교는 바로 뒤쪽에 있고요.
예, 예.
어.
기름시장도 가까운 데 있고,
네.
뭐 주변 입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주시면 어떨까요?
그 저희가 이제, 어, 이제 저희 주변에는 이마트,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그리고 학교 또한 다 주변에 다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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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학교가 다 있고, 주변에도 학교가 많네요.
네.
예.
그렇죠.
바로 아래쪽에는 성신여자대학교도 있고요.
개운초등학교가 바로 뒤편에 있는데요.
예, 예,
저희 개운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군율이 굉장히 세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서 좀, 일, 예.
네. 들이 어, 경쟁률이 치열하대요.
일부러 이쪽으로 이제 교육 때문에 이사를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예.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역세권에다가 교육역까지, 현대백화점까지 상당히 이제 입지는 생활 여건이나 입지는 되게 엄청 좋게 잘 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대백화점도 있고요. 네. 네.
예. 오십구 에이 타입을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저기 둘러보시죠. 자, 입구에 들어서면은 여기가 이제 신발장인가요?
입구가 굉장히 넓습니다.
아, 예, 딱 봐도 되게, 예, 엄청 넓어요.
그렇죠. 네.
예. 보시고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수납 공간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예. 보시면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예, 예, 예. 이쪽에도 있어요. 예, 예, 예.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는 다 이렇게 나오니까.
예, 예, 예.
오,
들어오자마자 왼쪽에는 욕실이 있고요.
예, 여기 욕실 있습니다. 예.
여기는 어 이제 그 역 바로 앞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성, 우리 저희 단지 내에 그 구립 어린이집하고 영어 마을이 들어옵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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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어 마을까지? 예, 예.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신혼부부를 어떻게 보면 겨냥한 건데, 욕실하고 거실하고 주방을 굉장히 넓게 뽑았습니다.
아, 예. 어, 딱 봐도 되게 엄청, 예.
네. 근데 작은, 여기는 작은 방이에요. 첫 번째 방인데, 예, 굉장히 넓고요.
작은, 아, 근데 여기가 트여 있는데 이거는 뭔가? 여긴, 예, 예.
그리고 여기 터여 있는 부분은 이렇게 이제 가변형이라서 요즘에 트렌드가 다 이렇게 터서 이렇게 크게 사용을 한답니다.
예, 예, 예. 예. 아, 음,
그래서 거실을 크게 사용을 해도 되고요.
예.
여기를 벽을 이제 막아서 방으로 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
어. 아. 그러니까 거실 좀 넓게 쓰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터, 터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방을 하나 더 쓰고 싶은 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막아서, 예, 막아서 사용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뭐 돈은 안 들어요. 그냥 원하시는 대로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아, 이건 무료인가요? 아, 이제 이, 그 입주하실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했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예.
네, 네, 네. 나중에 선택사항에 체크만 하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여기가 이제 마루죠. 거실, 예, 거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거실을 조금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오픈을 시키셔서 됩니다.
네.
주방을 한번, 예. 여기는 이제, 예, 예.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김치 냉장고예요.
아, 여, 이 옆에 공간은, 예,
네, 이제 여기는 김치 냉장고인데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짜드리고요.
예, 예. 아, 예,
아, 아무래도 이제 집에 있는 거를 들고 오시면 통짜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예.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주방이, 주방도 이렇게 우리가 뒷베란다 확장을 해놨거든요.
예, 예, 예. 주방이, 예.
발코니 부분은.
아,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네요.
앞에, 예, 앞에도 확장했고 뒤에도 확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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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주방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디귿자형으로. 이쪽이 그거죠? 여기는 이제 세탁실, 세탁실, 주방 바로 옆에 마련되어 있고요.
네, 세탁기랑, 예.
한번 열어볼게요. 어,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이쪽이 안방이죠?
네.
예.
왼쪽에는 이제 안방이고요.
예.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는 확장을 안방에는 안 하는데, 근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확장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확장이 가능하고.
예.
예.
그리고 안방 욕실이고요.
여기, 안, 여기 안방 욕실.
예.
안방 욕실도 되게 넉넉하게, 예, 넓게 잘 돼 있네요.
그렇죠. 여기가 장점이 뭐냐면은 안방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예, 따로, 따로 이렇게 마련도 돼 있고요.
예.
예. 유리한 면들이 참 많네요. 나중에.
예, 그렇죠.
예. 여기는 그, 세-, 저기 빨래 건조, 빨래 건조되고, 바로 옆에
네. 여기는 대피소인데요.
또 대피소 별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예.
뭐, 뭐 다른 용도로도 뭐 쓰셔도 되, 되겠죠?
여러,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또 안방 바로 건너편에 또 방이 하나 있어요. 예.
작은 방이고요.
여기가 작은 방이죠?
네.
예. 여기 창문도 되게 넓게 잘 돼 있고. 여기 이제 중앙 관리 이제 시스, 예, 시스템이죠?
그렇죠. 요즘에는 다 아파트들이 어, 지금, 지금 분양 나오는 청약하는 모든 아파트들은 다 최첨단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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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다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또 이제, 어,
예. 뭐 엘리베이터도 어, 여기서 누르고 나가면은 다 올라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방문자가 뭐 누가 왔는지 얼굴이 다 보이고, 그리고 뭐 차, 그러니까 주차하는데도 어, 다 보이고 합니다.
예, 예, 예. 오십구 타입, 예, 내부 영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또 앞에 이제 있는데요. 이거 평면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여기가 지금 오십일 제곱평방미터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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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어, 공급 면적이 칠십이 점 육구예요.
예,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확장을 다 해서 나옵니다.
예, 예, 예,
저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확장비가 팔백이 있는데요.
예, 예.
이제 오십일 제곱평방미터는 확장비가 없습니다.
아, 확장비가 없고, 예,
네. 이제, 어, 근데 이제 이게 방 세 개에 욕실이 두 개가 나왔는데요.
예, 예, 예. 여기 방, 예, 욕실, 방, 예.
이제, 네. 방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어, 딱 봐도 되게, 되게 공간을 엄청 잘 준 것 같아요.
네. 그 안방 같은 경우에는요.
예. 여기 안방, 침실, 침실, 침실 일이죠?
예, 지금 침실, 침실 일은 어, 가로 세로가 삼 미터가 넘습니다.
예, 예, 예. 어, 되게 굉장히 넓게 나왔네요.
예, 삼 미터 삼십이에요.
예, 예,
네, 그리고, 어, 침실 이 같은 경우에는요.
예, 예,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이제 세로가, 어, 한 삼 미터 오십 정도가 됩니다.
예. 삼 미터 오십.
예, 확장을 다 해서요.
확장 다 해서요.
예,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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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희가 이제 거실 또한 삼 미터가 넘습니다.
예. 어,
그리고, 그리고 또한 여기가 장점이 뭐가 있냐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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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와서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다는 거죠.
예, 예. 아, 이게 따로 분리가 돼 있네요, 이렇게.
네. 그리고 주방의 발코니가 끝에서 끝까지 있고요.
어, 예. 어, 발코니, 어, 발코니까지 이렇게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굉장히 넓게 쓸 수 있겠네요, 공간을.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요.
예.
그리고 역 바로 앞에고요.
어, 초역세권에, 길음역 초역세권에 이게 내부 구성도 아주 알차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네. 네. 그리고 가변형이라서 이것 또한 터도 되고요.
예, 예. 아, 그렇죠.
넓게 거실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까, 아까 저희가 모델하우스 둘러보면서 봤던 그 모습, 이렇게 <clears throat> 벽을 세워서 방으로 쓰셔도 되고, 터서 좀 더 넓은 거실로 쓰셔도 되고, 그건 이제 입주하시는 분이 선택하실 수 있는 사항이고, 이게 또 이제 무료로 또 시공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좋습니다. 편명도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